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아, 오늘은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 유, 유튜브를 보고 음, 뭐 동영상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이 하는 그 영상을 많이 따라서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조금 결정을 잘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는 게 맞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저의 캠핑 변천사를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어떻게 해서 캠핑을 시작하게 됐고 처음 시작하게 된 그 캠핑의 과정 있잖아요. 캠핑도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 스타일에 따라 어떤 식으로 변했는지 천천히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캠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 나는 어떻게 시작하지? 그냥 단순하게 어, 차박? 차박에서부터 시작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중 투자를 계속하게 돼 있어요. 작게나마 그런 이중 투자를 조금 줄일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도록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제가 캠핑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 어렸을 때는 캠핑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그냥 텐트 들고 야영 간다는 얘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그런 야영이라는 거를 하고 이제 어른이 되어서 사회생활만 하다 보니까 캠핑 캠핑 여기저기서 캠핑 캠핑 하는데 도대체 캠핑이 뭐야? 저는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과연 캠핑이 뭔가 했더니 저희가 어렸을 때 했던 야영, 그거는 부시크래프트에 속하더라고요. 그래 보니까 지금에 와서야 캠핑 중에서 부시크래프트, 오토캠핑, 뭐 백패킹 이렇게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저 어렸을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텐트 들고 가면 그냥 그게 다 부시크래프트고 백패킹이고 그랬었어요. 왜냐면 자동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젊은 혈기에 이렇게 나가서 자고 먹고 놀고 그랬었는데, 어른이 되어서 이제 일도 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가족도 돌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마음적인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야영이라는 거를 학생 때 해보고 안 해봤기 때문에, 아, 왜 추운데 저기 나가서 이렇게 자고 오는 거야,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문득 이제 김베이스가 고기를 한번 구워 먹으러 가자는 제안을 해서 따라가게 되었는데, 그날이 가을쯤이었는데 날씨도 좋고 정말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기억으로 인해서 제가 캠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게, 처음에는 제가 차가 이제 승용차가 있었어요. 캠핑이라는 걸 시작하려고 하니까 아, 승용차로는 좀 도저히 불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또, 또 에스유브이를 또 하나 장만을 했죠. 그래서 차박이라는 거를 처음 가게 됐어요.
김베이스가 이제 그 안반데기라는 곳에 이제 사진을 찍으러 가자고 했는데, 가가지고 뭐 준비해 간 것도 없었어요. 뭐, 뭐 장비가 있어야 준비하죠. 뭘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김베이스 따라갔는데, 차에서 자다가 새벽에 이제 일출이 올라오면 그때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먹는 거는 컵라면 하나 그렇게 준비해 가서 먹고, 아침에 일출 사진 좀 찍고, 그런저런 또 영상도 조금 찍, 장난삼아 찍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차박이라는 걸 시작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날부터 캠핑용품점을 수도 없이 드나들고, 그때까지만 해도 인터넷 쇼핑을 잘 못할 때인데 용품점에 가서 필요한 거 이런 거 저런 거 사고, 그래서 산 게 뭐 일단 차박을 하려고 시작했으니까 차에 맞는 걸로 다 샀겠죠. 캠핑 박스라든가 뭐 랜턴, 충, 충전용 랜턴 이런 거. 전기장판도 없었어요. 파워뱅크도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가지고 또 몇 번 나갔죠. 근데 몇 번 나가다 보니까 겨울이 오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겨울이 오니까 아, 전기장판도 있어야 되고 좀 따뜻하게 자야 되는데, 남들은 핫팩 터뜨려서 잔다고 하는데, 아, 핫팩 터뜨리고 침낭에서 잘 생각하니까 그 다음날 엄청 피곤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파워뱅크를 샀습니다. 일단 한 사 단.
불이 안 들어오는데?
아, 여기 이거? 이거?
불이 안 들어오는데?
아, 들어오는 거야. 이거 불 없어.
어? 아, 이거 불 들어오는 엔지, 엔지.
아, 이거, 아, 코드를 안 꽂았네. <laughs> 그 파워뱅크를 사서 이제 전기장판 틀고, 처음에는 이제 그 십이 볼트형 전기장판을 틀다가 뭐 별로 뜨시지도 않고 막 요 등에 흉터도 생겼어요. 그 전기장판이 막 녹는 거예요. 어, 이거 왜 그러지 그랬는데 십이 볼트 전기장판이 아주 비싼 거 말고는 그렇게 많이 녹더라고요. 그래서 파워뱅크를 사서 차 안에서 잠을 자기 시작하면서 또 하다 보니까 아유, 이게 차에서 잠만 잤지 밖에 나가서 쉴 공간이 없는 거예요. 또 쉘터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 텐트보다는 신발 신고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그런 쉘터를 준비해 가지고 캠핑을 엄청 많이 다녔어요. 왜냐하면 전기장판 있지, 전기 있지, 쉘터 있지, 그러니까 못 갈 데가 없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자동차 사륜구동이지, 스노우 타이어 끼고 그냥 뭐 미친 듯이 한 해 겨울을 다녔어요. 그러다가 뭐 사건 사고도 많았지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무튼 그렇게 해서 차박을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장비를 사는데 또 돈이 꽤 많이 들었죠. 근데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쉘터도 이제 장비에 눈을 뜨게 된 거죠. 쉘터, 뭐 텐트 이런 것들을 자꾸 또 보다 보니까 아, 어느 날 또 루프탑 텐트가 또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가격을 봤더니 어우씨, 굉장히 비싸. 그래서 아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루프탑 텐트를 안 사고, 이 루프탑 텐트가 있으면 저 위에서 자고 어닝도 있고 annex도 있으니까, 그래서 루프탑 텐트가 눈에 들어와서 또 루프탑 텐트를 하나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루프탑 텐트 하나 있으면은 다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그 위에서 밥도 해 먹고 뭐 잠도 자고 휴식도 취하고. 아, 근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루프탑 텐트를 써야 되니까 그 위에서 잠을 자는 건 좋은데, 이 바람이 많이 불고 또 밤에 이렇게 잘라고 누우면 사람들의 그 떠드는 소리가 너무 잘 들리는 거예요. 차에서 자는 것보다. 그리고 새벽에 화장실 가야 되는데 또 사다리에서 내려오기도 귀찮고, 그리고 가장 큰 거는 루프탑 텐트가 있어도 쉘터를 치거나 annex를 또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자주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의 뭐 몇 박 며칠씩 이렇게 가면 상관없지만 주로 일 박 이 일 캠핑을 자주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솔직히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여름에는 너무 덥고 땀을 뭐 한 바가지씩 흘려요. 텐트 한번 치고 나면. 봄, 가을에는 좋은데 겨울에는 또 땅바닥이 얼어서 팩이 안 들어가네. 아, 그래서 루프탑 텐트에서 루프탑 텐트도 그래도 만족하면서 쓰기는 오래 썼죠. 가장 좋은 점은 비가 오는 날이나 이럴 때 이제 습하지 않고 위에서 자니까 뽀송뽀송하게 잠을 잘 수는 있었어요. 근데 단점은 비가 오는 날 그걸 접으려고 하면 그 안으로 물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그게 좀 불편하다고 보니까 자꾸 비 오는 날 안 펴게 되고 날 흐린 날 안 펴게 되고, 아, 점점 저 또 루프탑에 또 게을러지더라고요. 그 루프탑 생활을 한 이 년 하다가 결국 루프탑 텐트도 펴야 되고 또 쉘터도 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텐트를 두 개를 펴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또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 루프탑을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하는 중에 이제 그 어느 날 쉘터만 피고 쉬다가 잠을 루프탑에서 안 자고 차에서 잤어요. 근데 차에서 잤는데 어우, 잠이 너무 잘 오는 거예요. 이렇게 좁은 이 큐브 같은 공간 안에서 아담하고 포근한 느낌, 나만, 나만의 공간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잠이 너무 잘 오는 거야. 그래서 야, 앞으로는 루프탑에서는 자지 말고 차에서 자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또 차에서 자려니까 차 안에 있는 짐을 다 꺼내놔야 되는 거예요. 아, 또 그게 일이야. 그래서 결정한 게, 그래, 루프탑 텐트를 치우고 루프 박스를 올리자. 그래서 또 불이 나게 루프탑 텐트를 치우고 루프 박스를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최소한의 쉘터 펴놓고 쉘터에 꺼내놓는 짐 말고는 나머지는 다 rooftop, roof box에 올려놓으니까 어, 차 안에는 항상 침실을 두고 이렇게 운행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에 잠자리를 세팅을 다 해놓고 쉘터에서 자고 나머지 짐들은 루프 박스 안에 다 넣어놓고, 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또 한 해 겨울을 또 호똑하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쉘터 펴놓고 차박을 하면서 그렇게 캠핑을 했어요.
지금 여기 태백에 있는 만항재에 와 있습니다. 만항재에 와 있는데, 아, 여기 바람도 엄청 불고 지금 이 수은주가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낮인데도.
그러다 보니까 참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차 안에서 자고 루프 박스가 있을 때는 잠 잘 오고 그게 마지막이다, 그게 최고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한동안 다니니까 또 싫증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한, 항상 좀 침상이 항상 펴져 있고 이불 안 개도 되고 차 안에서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모터홈이란 말이에요. 아, 근데 또 제가 좋아하고 추구하는 캠핑 스타일이 강가나 노지, 그 다음에 산속, 이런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그런 곳에 가서 캠핑을 주로 하는데, 모터홈들은 일 톤 트럭에다가 사이즈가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아, 그건 장소의 제약도 많이 받고 길도 좋아야 되고 장거리 한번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하고 이런 문제점에 또 봉착하게 됐습니다. 물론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다 좋죠. 모터홈은 아, 나한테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 지금에 타고 있는 이 렉스턴 칸 세미 캠핑카, 항상 잠자리가 돼 있고 차 안에서 뭐든 해 먹을 수 있고 텐트나 쉘터를 치지 않아도 어디 가서 차만 세워놓고 캠핑을 할 수가 있고, 단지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없고 장소가 조금 비좁다는 그 이유, 그거 세 가지만 말고는 저의 만족을 다 충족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칸을 구입하게 된 이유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노지를 좋아하고 사륜구동이라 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화장실 같은 건 없어야 되지만 차에 잠자리 항상 있어야 되고 차 안에서 해 먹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거를 찾다가 봉-, 이제 정착한 게 렉스턴 칸 세미 캠핑카인데요. 물론 화장실과 샤워실, 샤워실도 뭐 옆에 펼치고 그 수도꼭지에 꽂으면은 일박 이일 샤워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화장실 텐트는 이제 또 따로 쳐야죠. 그런 불편한 그 두 가지만 빼놓고는 차 안에서 전기장판, 무시동 히터 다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어딜 가든지 캠핑을 할 수가 있는, 현재 상태로는 최적의 캠핑 스타일을 찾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부터 모터홈으로 가지 왜 차를 저렇게 바꿨냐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모터홈이 좋지만 저는 사실 주차장에 가서 캠핑을 하려고 캠핑을 시작한 게 아니거든요. 아무도 없는 자연, 그런 자연에 가서 느끼고 힐링하고 싶어서 캠핑을 한 거기 때문에 저는 모터홈을 포기하고 이거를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제가 오늘 이런 영상을 어, 만들게 된 계기가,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막, 어, 제가 보기에 어, 막 캠핑 스타일을 막 뒤죽박죽 해가지고 장비를 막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또 이중 투자가 되는 거고, 또 물건을 샀다 팔았다 사서 쓰지도 않는 것들 창고에 처박히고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거에 조금 도움이 되고자 오늘 영상을 찍는데, 쉘터 하나에 잠은 차에서 자고 휴식은 쉘터에서 하겠다, 이렇게 컨셉을 딱 정해서 모든 용품들을 거기에 맞춰서 사는 게 답이라고 생각해요. 괜히 남들이 쓴다 그래서 나도 사고, 남들이 사용한다 그래서 나도 써보고 싶고 이랬다가는 돈이 밑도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제가 해왔던 캠핑 스타일이 많은 분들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아마 오실 겁니다. 물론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대다수의 분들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모터홈으로 가는 분도 있고 모터홈 직전에서 멈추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좀 낭비를 줄이고 쓸데없이 쇼, 저 캠핑 용품을 구입하는 일이 없는, 없도록 좀 해서 자기 스타일을 딱 정해서 그거에 맞게끔 용품들을 구입하시고, 그 스타일을 정했으면 그걸로 캠핑을 충분히 해 보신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이런저런 다 겨-, 경험을 해보면 나중에 나한테 굉장한 노하우가 남지만, 그 뭐 캠핑 노하우 남겨서 뭐 어디 돈 벌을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처음에 내가 캠핑을 하고 싶다 하면은 컨셉을 딱 정해서, 아, 나는 땅바닥 텐트를 치고 캠핑을 할 거야. 아, 나는 잠은 차에서 자고 쉘터에서 잘 거야. 아니면 나는 차 안에서 자고 차 안에서 해 먹을 거야. 그런 거를 처음에 캠핑 시작할 때 딱 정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릴 거는, 남자분들은 힘이 좋아서 한겨울에 어디 가서 뭐 팩을 열 개를 박던 열다섯 개를 박던 충분히 박을 수 있지만, 여성분들은 겨울에 땅바닥 얼은 거에 팩 못 박습니다. 웬만해서 못 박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뭔가 감성이 있고 그런 캠핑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도 괜찮고, 여성분들은 될 수 있으면 스텔스 차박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아, 하시는 분들 많이 참고하시고요. 음, 지금까지 영상이 좀 처음 캠핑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탐구생활의 캠핑 변천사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